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렇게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사실 또 1년 신수를 보는 또 올해 달력 페이지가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맘때 미리미리 평상시에 점을 안 보시는 분들도 신년 운세를 보시잖아요.
네네.
보는 이유 자체가 또 26년 병오년이 어떨지 궁금해서인데, 제가 오늘도 궁금한 인물이 있어서 사주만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흠. 알겠습니다.
사주의 기운으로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 사주 불러드릴게요.
이분이 내년 수가 되게 좋다.
내년 수가 좋아요.
어.
어, 그래요?
내년에 이분이 별 하나 달겠는데.
별을 단다.
관운, 관직. 관직에 이름을 올리겠어요. 이분이 워낙에 절대적인 성향을 좀 갖고 있기는 해. 그러니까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뚝심도 있고 고집도 있고 내 기준점이 되게 확실한 사람인 거야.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뭐 아니면 도가 또 있기는 하거든. 근데 올해 수에서는 약간 뭐라 그럴까? 살짝 구설수도 있었고 시큰둥했던 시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 올해 수가.
25년으로 보면.
올해 수가. 근데 내년에는 매끄럽게 쫙 스케이트가 나가듯이 쫙 나가는 거 보니까 내년에는 이분이 어쨌든 문서로서 문서에 기운이 들어있고 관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디 한 자리 하시겠어.
진짜요? 관운이 좀 들어있다. 문서가 들어있다. 굉장히 좀 축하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치. 근데 그 문서가 관운이 깨끗하게 들어있어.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거는 찬반이 심하지 않다라는 얘기야. 왜냐면은 찬성이 많은데 반대도 많으면 그만큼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잖아, 기운이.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 얼음판을 달리는 스케이트처럼 슉 나가는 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 사람을 응원하거나 아니면 뭔가 중간에 걸릴 게 그렇게 크게 없다라고 보면 되지.
치고 나갈 거다.
그쵸. 그리고 이 사람이 뭔가를 끌어당기는 힘이 좀 강한 것 같아.
자석인가요?
<laughs> 그런 이제 힘이 있는 거지. 사람을 컨트롤하거나 뭔가 매력이 있거나 이런 힘이 있어. 근데 이 사람 어릴 때 되게 힘들게 살았어, 사실.
어릴 때요?
열심히 사신 분이야. 그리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또 어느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과 투쟁과 뭐 암튼 이런 것들이 많은 사주. 고력이 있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사주. 그래서 아무튼 시와 때에 따라서 조금 좌충우돌은 있을 수는 있으나 굉장히 탄탄한 사주를 갖고 계시다 라고 보면 돼요.
선생님 궁금한 게 이분 25년에 좀 구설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25년에 이분은 좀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한 해를 보냈을까요?
똑같아. 내가 미래를 보겠다.
미래를 보겠다.
앞을 보겠다.
아,
그래도 그렇게 크게 흔들릴 사람은 아니에요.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다.
그거를 발판 삼아 더 열심히 하려고 하겠지.
그럼 26년에 선생님이 깨끗한 관운이 들어온다 했어요.
응.
이분은 그걸 바라보고 있는 건가요?
그럼요. 당연하죠. 이 사람은 관직을 떠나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관직을 떠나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관을 계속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건가요?
그쵸. 사주상, 팔자상, 관운을 계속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학교로 따져도 학생 회장을 하든지, 교수에도 총장을 하든지, 그런?
그러면 흔히 말하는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네요.
그치. 국회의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국회의원에서 국회의원장을 하든지. 그러니까 위에 있어야 되는 사주인 거야.
그러면 선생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제일 높은 자리. 선생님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평범한 사람의 사주는 아닙니다.
그쵸.
이 사람이 대통령, 우리가 흔히 또 대통령은 하늘에서 내린다고 하잖아요.
가능성이 있어요.
진짜요?
네.
용 같은 게 보이고 그러는 건가요?
내가 아까 별을 달았다고 얘기 안 했나? 별.
말씀하셨습니다.
별이 있어, 위에. 머리 위에.
별이 있다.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좀 더 가까이 오고 있어요.
별이요?
네.
그럼 굉장한 사람이네요.
얼른 가서 잘해주세요.
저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사실 우리가 신수를 보는 이유가 좋은 점도 보기 위함이 있지만 12달에 조심해야 되는 걸 미리 알고 넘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요.
이분이 만약에 신수를 보러 온다고 하면 7년 전에서 좀 이런 건 조심해라, 이런 건 고민해봐라, 뭐라고 나올까요?
내년에는 없어.
병오년에는 없어요. 그냥 믿는 대로 밀고 나가라. 되게 좋은 거지.
진짜요?
엄청 좋은 거지.
그리고 사실 또 궁금한 게 선생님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응.
또 많은 분들이 이분한테 실망을 하신 경우도 있거든요.
그쵸. 그래도 그거를 바꿔놓을 수 있어요.
민심을 바꿀 수 있다는 건가요? 그럼
그게 뭐 오해가 됐든, 올해 수가 조금 그런 뒤숭숭한 해였기 때문에 원치 않든 원하던 구설은 생길 수밖에 없던 시기였어. 그러니까 나눠야 돼. 5대 5로 나눠야 돼. 근데 내년 병오년에는 나눌 게 없어. 그냥 한 길로 쭉 간다니까. 그래서 뭐 등을 돌렸던 사람들도 이 사람을 지지하게끔 만들고 또 그런 기운이 있어, 자기가. 원수를 내 사람으로 만들고 뭐 그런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내년에 수가 좋아요.
자, 그럼 굉장히 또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 신뢰가 가는데 마지막으로 이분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전에서 뭐라고 신령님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한테 오시면 안 돼요? <laughs>
그 정도의 운기가 좋다.
그렇죠.
사실 선생님 신당 아무나 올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뭐 그런가요?
그쵸?
<laughs> 맞습니다.
어쨌든 사실 그만큼 운기가 좋다고 하니까 이분이 영상을 보시면 좀 미리미리 26년 좋은 점이 있다면은 미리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그럼
이미 준비는 하고 있어요.
이분이
네. 근데 크게 외부적인 상황으로 뭔가가 엎어치고 맺히고 될 기운은 내년은 아니에요. 그래서 믿는 대로 끌고 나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